자, 안녕하세요. 또래오래 치킨토론입니다. 자, 또래오래 치킨토론입니다.
오!
자, 또래오래 치킨토론 제4편의 주제는 바로 빨간맛 양념대전.
오!
깔끔하게 맵다 핫 양념치킨 대 스모키향 매력 만점 스모키 양념치킨입니다. 빨간맛 양념치킨 토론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패널, 밤하늘의 펄, 밤하늘의 진주, 진주 패널님 모시고 저희 한번 이번 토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밤하늘의 펄, 밤하늘의 진주, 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이번 토론을 진행하기에 앞서 저희가 메뉴를 먼저 고르고 왔잖아요.
그쵸? 제가
진주 씨가 어떤 치킨을 하시기로 하셨죠?
핫 양념 치킨입니다.
왜 핫양념 치킨을 하신 거예요?
저는 매운맛에 도른자입니다.
매운맛의 도른자.
네.
그래서 이제 핫 양념치킨을 하셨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자동으로 스모키 양념치킨을 맡아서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자, 그럼 저희 토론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시식해보는 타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게 시식을 해봐야 저희가 치킨의 장점을 알 수 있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그쵸?
자, 그럼 시식하러 가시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대박.
저는 김말이도 있어요. 부럽죠?
아니. 치킨 먹는데 김말이 있는 거. 진짜 얘기할게요. 약간 이거 보시는 분들 배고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모키 양념치킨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배고플 것 같아요.
누가 봐도 핫양념 때문에.
배불러. 어떻게 배 좀 차셨어요?
전 아직 덜 찼습니다.
아, 아직 덜 차셨어요?
네. <laughs> 네.
그럼 일단 토론 진행하고 그 다음에 먹어보십시다.
그럽시다. 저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해보시죠.
<clears throat> 일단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매운 걸 좋아해요. 일단 매워요.
일단 맵다.
일단 매운 치킨. 근데 깔끔하게 매워요. 제가 먹은 매운 치킨 중에 얘가 제일 깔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핫 양념치킨이 너무 맛있었다.
근데 그 매운 걸로 이야기하기에는 이미 또래오래에는 뭐 맵부심 양념치킨도 있고, 그 맵부심 양념치킨 앞에서는 조금 그 핫양념치킨의 그 존재감이 조금 약하지 않나요?
네. 네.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깔끔하게 맵다고. 맵부심 치킨은 약간 이렇게 저 같은 매니아층이 있어요. 근데 요 핫 양념 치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적당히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잘 못 먹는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완전 좋아할 맛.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뭔데요?
또래오래의 스테디셀러 뭡니까?
갈반핫반.
갈반아빠의 핫이 있잖아요.
근데 갈반핫반이 스테디셀러지 핫양념치킨은 스테디셀러는 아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여기 갈반핫반 없잖아요. 갈반핫반 없는데? 응?
이렇게 나오시겠다.
네, 자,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해보세요.
자, 이 스모키 양념치킨의 매력이 무엇이냐? 이 스모키한 향, 입안에 넣자마자 이 훈연향, 넣자마자 스모키한 콧구멍으로 이렇게 이렇게
비염인 저는 못 맡아요.
스모키 향이 이렇게 바로 뚫어줘.
아니, 스모키 향이 뚫어준다고?
스모키 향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뚫어줘. 구미가 당기시나요?
아니요.
안 당겨요?
네.
네, 평생 비염으로 사세요 그러면.
<laughs>
요즘 어디 좀 사람들이 다 집에만 있잖아요. 집에서도 바베큐한 느낌을 즐길 수 있어요.
요즘은 여행을 못 가니까 캠핑을 많이 가시잖아요. 거기서 그냥 그거 즐기시면 되죠.
아니, 근데 캠핑 가려면은 힘들잖아요. 막 짐 다 챙기고 뭐 사람 모으고 요리하고. 근데 그냥 집에서 이렇게 대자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스모키 양념치킨 시키면은 집에서 혼자서 하는 캠핑, 집에서 하는 캠핑.
아, 향보다는 맛이죠. 맛이 맛있는 핫 양념치킨.
에이, 이것도 맛은 맛있어요. 스모키 양념치킨도 맛도 있고 향도 있어요.
아이,
스모키 양념치킨의 또 다른 장점.
뭐예요?
자, 이게 고급 레스토랑, 맛있는 고급 요리 먹으면 특징이 뭐예요? 이렇게 음식만 달랑 있기보다는 옆에 이렇게 가니쉬들이 같이 있잖아요. 지금 이 한 플레이트 안에 여기 보면 김말이, 떡튀김 이렇게 다 있거든요.
네. 네.
이 가니쉬가 있는, 입맛에 따라 골라 먹을 수 있는 한 접시 안에 여러 가지 맛, 다양한 flavor. 이게 바로 스모키 양념치킨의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치킨을 먹고 배를 채워야 되는데 떡 먹으면서 배 채우고 김말이 먹으면서 배 채우라고 있는 애예요.
아니죠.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김말이든 떡이든 치킨이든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습니다.
타임. 아까 전에 기영씨 먹고 아 배부르다 했어 안 했어요?
배 부른 척.
<laughs>
배 부른 척만 한 거고. 자, 저희 오늘 토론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저희 이번 토론의 결과는 이 시청하신 분들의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네.
이 댓글로 선택해 주시면 추첨을 통하여 저희 또래오래 쿠폰도 드리니까요. 다들 한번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마무리하기 전에 자기 각자의 어필 타임 한 번씩 가지고 마무리하시죠.
그러시죠. 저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 핫한 양념, 핫 양념 치킨, 깔끔하게 매운 치킨, 핫 양념 치킨, 갈반 핫반의 핫 양념 치킨, pick me pick me pick me요.
저희 스모키 양념치킨, 이 스모키향, 훈연향, 이 바베큐향 flavor가 가득한 이 스모키 양념치킨과 이 한 플레이트 안에 위해서 이 바삭한 다른 가니쉬들도 같이 즐기고 싶다면 아시죠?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토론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
안녕, 스모키 양념.
핫 핫 핫 핫 핫 핫 핫 핫 핫 핫.
그만하세요.
<laughs>